아, 트위치 클립이 끊이지 않네요. 정말 미안해요. 840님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그래도 난 돈을 벌어야 되니까. 이따 한번 더 봅시다. 케이님이 제 걸 보고 리액션하는 방송인가 봐요. <laughs>
류승룡 김오찌.
류승룡 김오찌구나.
아, 웃겨 죽겠네.
아, 저 때 너무 웃겼어.
기가 막힌.
기가 막히고 코가 막. 1,000원 후원. 그냥 먹으면 안 돼요? 뭐야 이게? <laughs> 아, 이거 뭐야? 겁나 웃긴데? 이제 잘 보이죠? 돈 너무 좋아.
다시는 나대지 않겠습니다.
솔직하게 말해서. 너 그리고 왜 나한테 밥 산다 해놓고 밥 안 사? 여러분 청문회 한번 합시다. 청문회 한번 하자. 너 밥 사준다며 왜 밥 안 사줘? 장난하니? 말만 하면 다야? 근데 이거 뭐야? 어쨌든 1,500원 고마워요. 밥 먹는데 미안. 당신은 도대체. <laughs> 아, 겁나 웃겨. 아, 미치는 줄 알았다.
아, 저기 남자님.
아, 나 이거 빵 터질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드는데?
배고파요. 1,000원만 주세요. 배고파요. 1,000원만 주세요.
이 아이가 배고프다는 느낌을 알까요? 누군가 곁에 있다는 따뜻한 느낌을 알까요?
며칠째 아무것도 먹지 못한 아이를 바라보는 엄마의 마음은 어떨까요?
후원문의 080-519-1004.
한 달에 3만 원이면 말리와 같은 29명의 아이들에게 영양실조 치료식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. 지금 유니세프로 전화주세요. 바로 당신이 이 아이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.
후원문의 080-519-1004.
케인 주캐 장풍료. 주캐였어? 장풍료가? 나 장풍료가 주캐인지는 몰랐네. 이거 아까 본 거잖아. 아, 겁나 웃기다 진짜. 에스텔님 3,000원 너무 고마워요. 또 케인님이네? 뭔데?
신대보다.
뭐야?
뭐야? 뭐야, 왜 이래? 안 죽었어? 뭐지? 야, 왜 이래? 잠깐만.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 아, 잠깐만! 어떻게 된 거야? 끝난 거 아니었어? 아, 잠깐만. 잠깐만, 어떻게 된 거야? 아니, 왜 나가, 이 새끼, 이거! 잠깐만. 아, 잠깐만. 어떻게 된 거야? 잠깐만. 다시 보기로 봐. 비디오 판독 해봐야겠어.
아, 겁나 웃겨.
신대고사에서 됐잖아. 아니, 잠깐만. 잠깐만, 여러분. 아니, 잠깐만.
아, 졸라 웃겨.
나 이긴 거 아니야? 깜짝 놀, 아니. 아, 됐잖아, 이거. 아니, 잠깐만.
아, 졸라 웃기다.
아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비디오 판독.
대단한데?
이 새끼 이거 나간 거 봐, 이거.
아, 역시 내가 케인님을 따라가기엔 아직 멀은 것 같아.
잠깐.
대단해. 아, 그냥 먹으면 안 돼요? 뭐야 이게? <laughs> 아, 이거 뭐야? 겁나 웃긴데? 이제 잘 보이죠? 돈 너무 좋아.
다시는 나를
솔직하게 말해서. 너 그리고 왜 나한테 밥 산다 해놓고 밥 안 사? 여러분 청문회 한번 합시다. 청문회 한번 하자. 너 밥 사준다며 왜 밥 안 사줘? 장난하니? 말만 하면 다야? 근데 이거 뭐야? 어쨌든 1,500원 고마워요. 밥 먹는데 미안. 당신은 도대체. 아, 겁나 웃겨. 아, 미치는 줄 알았다.
아, 저기 남자님.
아, 나 이거 빵 터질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드는데?
배고파요. 1,000원만 주세요. 배고파요. 1,000원만 주세요.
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? 누군가 곁에 있다는 따뜻한 느낌을 알까요?
아, 트위치 클립이 끊이지 않네요. 정말 미안해요. 840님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그래도 난 돈을 벌어야 되니까. 이따 한번 더 봅시다. 케인님이 제 걸 보고 리액션하는 방송인가 봐요. <laughs> 류승룡 김오찌! <laughs> 류승룡 김오찌구나.
아, 웃겨 죽겠네.
아, 저 때 너무 웃겼어.
기가 막히네.
기가 막히고 코가 막. 1,000원 후원.
며칠째 아무것도 먹지 못한 아이를 바라보는 엄마의 마음은 어떨까요?
후원문의 080-519-1004.
한 달에 3만 원이면 말리와 같은 29명의 아이들에게 영양실조 치료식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. 지금 유니세프로 전화주세요. 바로 당신이 이 아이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.
후원문의 080-519-1004.
케인 주케 장풍료. 주케였어? 장풍료가?